극락주문. 구독, 좋아요, 모든 것이 이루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자신입니다. 지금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최상의 에너지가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면에 있었던 모든 것도 좋아지고 여러분 밖에 있는 모든 흐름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최상의 에너지는 혈액과 같고 혈관 속을 흐르는 혈액과도 같고 신경 전달 물질과도 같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밖에 있는 모든 것들, 지구 전체와 우리는 지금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 소통이 바로 최상의 에너지로 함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모든 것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 바라는 것들을 생각하고 느끼고 주문할 때 그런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저는 지구에서 극락센터를 각 나라에 하나씩 또는 둘씩 세워가면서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고 맑아지게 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지구 전체에서 리더의 역할을 하면서 지구 전체의 행복을 위해 활동하는 사람들을 키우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럴 수 있는 능력과 에너지가 지금 우리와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은 다 이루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시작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의 모든 상황이, 환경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어느 나라에 태어났든지, 한국에 태어났든 미국에 태어났든, 이제 여러분들은 지구에서 가장 존경받고 빛나는 존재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백 원을 가지고 있든지 천억을 가지고 있든지 그런 것과 상관없이 빛나는 존재로 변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보다 훨씬 나은 방향으로, 나은 사람으로, 거의 성인과 성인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그렇게 될 수 있는 능력을 지금 전달받고 있습니다. 우주 최상의 에너지가 함께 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타고난 능력에 더해서 타고난 능력도 더 발현이 되고 또 나아가 여러분들이 지구를 위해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에는 무궁무진하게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무궁무진하게 새로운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물건이나 어떤 시스템들을 만들 수 있는 기회들이 여러분 앞에 너무나 많이 지금 잠재되어 있습니다. 누군가가 이 잠재된 것들을 여러분이, 여러분이 먼저 발견을 한다면 지구를 위해서 정말 좋은 일들을 무궁무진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들은 아주 작은 일부터 큰 일에 걸쳐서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 사회에, 이 사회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에 문제가 많다는 건 그만큼 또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블루오션 또는 레드오션이란 말을 합니다. 이미. 근데 그것은 경제적인, 경제적인 돈을 버는 방면에서 걸쳐서 말하는 것이고, 사실은 우리가 전부 극락으로 가는 이, 이 사업으로 보자면 극락으로 나아가는 이 시점에 있어서 우리가 할 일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해야 할 일들도 너무나 많고 하고 싶은 일도 너무나 많습니다. 저 또한 지상의 어떤 모든 것들을 극락으로 바꾸어가는 그런 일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이것이 사람들 눈앞에도 물리적으로, 물질적으로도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은 이 유튜브라는 도구를 통해서 저의 목소리나 저의 모습을 간간히 비춰보며 또 어떤 풍경들, 그리고 만나는 분들, 빛나는 존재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빛나는 존재분들은 지금 현재 자기의 삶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있고 나아가 점점 더 모든 환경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분들은 조만간 지구를 위해서 더 많은 좋은 일들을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인생, 인생은 하나의 꿈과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꿈과 같은 이 무대에서 가, 가급적이면 가장 좋은 꿈을 꾸고 가장 좋은 일을 하려고 한다면, 그렇게 주문을 한다면 반드시 그것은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 어떤 뭐 버킷리스트, 죽기 전에 해야 할 몇 가지 일들 이런 게 있듯이 여러분이란 인생 전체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만일 어떤 꿈과 희망에 욕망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잘 살고 조금 더 좋은 직-, 직업을 갖기 위해서 이런 것이 아니라 지구와 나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해야 할 이런 주문 리스트가 있다면 이것은 정말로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주문 리스트는 여러분을 정말로 그 상황으로, 그 현실로 여러분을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최상의 에너지가 우리 몸의 혈액의 신경 전달 물질이 흘러가고 우리 몸 안에 혈액이 흘러가듯이 여러분의 주, 주문 리스트는 여러분 밖에 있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물체, 물건들과 상호 호흡하며 교류하면서 여러분들이 이룬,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주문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실제적인, 실제적인 에너지를, 에너지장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물질적으로 모든 것이 현상화된다는 것입니다. 극락을 주문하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어떻게 보면 특혜 아닌 특혜가 여러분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능한 것은 우주 최상의 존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상의 최상의 존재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은 정말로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구상에 있었던 모든 역사를 통해서 정말로 정말로 존경받고 사랑받고 인격적으로나 종교적으로 정신적으로 우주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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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가치가 그 가치가 인정받은 성인 성자들이 계십니다. 그 성인 성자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에너지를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또는 그 이상의 에너지를 여러분들은 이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이렉트로. 그리고 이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지금은 극소수의 사람들이, 전 인류의 극소수의 사람들이 이 사실을 인식하고 있지만 때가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에너지를 받게 되고 가치를 공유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를 통해서 이 많은 사람들이 더 정말로 좋아지고 삶의 모든 것이 개선이 되기 때문에 때가 되면 어떤 폭발적인 성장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장은 결과적으로 극락을 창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이 달라지고 삶의 모든 것이 달라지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그것을 앞당겨 이룰 수가 있고 그것을 모두 모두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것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삶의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상에는 여러 가지 산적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는 다시 말해 하나의 완전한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많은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 여러분들은 더 좋은 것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최상의 힘. 여러분에게는 최상의 힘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힘을 통해 여러분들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고 지구를 행복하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힘의 근원은 지상에 존재하는 인간계의 정당성이나 합법성이 시작된 모든 출처를 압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힘의 근원은 너도 나도 행복해지길 원하는 완벽한 주문이기 때문입니다. 이 힘을 최상의 힘이라고 말하고 이 힘을 원할 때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신부터 행복해지고 나아가 다른 사람도 행복해지게 하는 그런 놀라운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힘은 실질적으로 실제적으로 작동하는 힘이고 이 힘은 인간 사회에 존재했던 모든 권력, 철학, 정치, 인간관계의 모든 양상, 그것을 모두 포함하면서 그것을 인도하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이 힘은 순수하고 완전하고 완벽한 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극락을 주문할 때 여러분들은 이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극락이란 무엇인가요? 극락이란 나도 행복하고 다른 사람들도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